제가 밖에 나왔는데요. 아까 <laughs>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을 찍다가 말았어요. 왜냐면 잘못 눌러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네, 그렇게 됐어요. 아시죠? 백번님 피투김치. 엄마, 밤 되면 이거 다 켜지는 거 아니야, 이거? 무식겠다, 무식겠다. 나중에 밤 때 한번 나와볼까? 저녁 때?
어.
지금도 저녁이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지금도 저녁이긴 한데. 야자수가 있으니까 예쁘네.
못 찾나? 왜 이렇게 안 와?
어? 어? 던킹이다. 여긴 왜, 제주에는 왜 이렇게 던킹이 많아?
왜 안 와?
아, 던킹 도넛.
어디야?
아, 던킹 도넛.
알았어.
뭐야?
아빠 왔대.
어, 왔다, 왔다. 아빠. 잠바 좀 입을게요. 이제. 응.
엄마 같이 있어?
아, 좋다. 선글라스를 엄마한테. 딱 석양이 진다. 아빠가 사진 찍으려는데 가렸어.
가자.
갑시다. 갑시다.
응.
자, 자, 자.
여러분들 말할 게 있습니다. 옛날에 영상 중에 편집 중, 편집 중 이런 영상이 있었는데 그때는 편집을 못했어요. 그래서 뻥친 겁니다. 옛날에 그거 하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 뻥친 거예요. 잘 기억해주세요. 예, 예. 던킹이다. 펭수, 아유, 아유. 펭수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광고에만 쓰이는구만. 펭수는 광고에만 쓰여, 광고에만. 응? 광고에만 쓰이고 어디 이제 유튜브 찍어 깜짝이야. 소리 개크네 저 차. 그래, 이 정도 소린 돼야지. 뭐야, 뭐 스포츠카 타는, 뭔 레이싱카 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괜히 교란 속에 다니고 있어. 주인이 아닐 것이지.
나 아까 차가 저 정도는 달렸어야 되는데.
응.
아까 우리 길 막혔던 차가 저 정도는 달렸어야 되는데. 어? 저 정도는 안 달렸어. 어? 우리 1박 2일이야. 응? 1박 2일이라. 1박 2일이라 저거 빨리. 와, 저긴 뭔 산이야?
이거 모르는 70분에.
키가 커서 안 좋은 점이구만. 저긴 뭐 하는 산이야, 저기?
조각 같은
아, 저 산.
무슨 공원이 있네 저기.
응. 산에 웬 공원이 있지? 중심이네.
승현이는 학원 제끼고 더 놀다 오래.
어?
학원 제끼고 더 놀다 오래. 제주도까지 갔는데.
나 하루 째껴?
선생님이?
승현이가.
아까 전화 온 이유가 보통 뭐, 그래, 여기 뭐 공원 같은 게 있다니까? 야자수가 많네. 저건 뭐야?
어?
응, 계단으로 가야겠다. 그냥 걸어가기는 너무 가파르다. 카메라로 볼 땐 별로 안 가파라 보이는데.
돌발고기 국수에 수육국수.
카메라로 보면은 별로 안 높아, 안 가르파 보이는데 여기로 실제로 보면 진짜 가파라요. 오프로드 타야 될 것 같아. 높이야.
뭐야?
아, 바람 진짜 많이 불어.
우리 여기까지 타는데.
아빠 여긴 뭐야?
모래가 날아가잖아.
<laughs> 뒤따라가는 여자애. 나도 이제 저 정도는 아니야. 내가 예전에 쩔었었잖아. <laughs> 예전에 쩔었었잖아. 친구들 다 뛰어가는데 나는 아 같이 가 하면서 뒤따라가고 <laughs> 어릴 때처럼 쩔었는데 이젠 아니야. 이젠 아니야. 이젠 아니야. 모래다 모래야. 모래사장이다. 모래사장. 우리 호텔이 여기서 보이지도 않네.
어, 그러네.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TA 왼쪽쯤에 있어. 저기 있다. 모래사장, 모래. 아, 내 발에 모래 묻히기 싫. 내 조심 이거를. 와, 이거 뭐야. 에이, 경치. 오, 무서워, 살짝.
바다에 내려가 볼까? 바다에 내려가.
그럴까? 오, 엄마. 여기 살짝 무서워. 여기 아래 내려다 보면. 여기 아래 내려다 봐. 무서워, 여기.
무섭지. 거기 왜 내려다보냐.
응? 여기 어쩌다 보니까 내려 버티더라. 아, 모래, 몰라. 어차피 발 닦을 거 그냥 모래사장에 그냥 다 묻혀, 그냥.
응? 내려가 봐.
오, 오씨. 모래가 너무 고와.
그러네.
어씨, 나 넘어지고. 우와! 모래가 진짜 고와. 와, 이건 뭐야? 어?
잡아줘, 잡아.
어.
현우야, 다리 좀 걷어. 쭉 걷어, 여기까지. 어, 어, 어. 쭉 걷어, 조금만 쭉 걷어.
이 정도가 최선이야.
됐어. 쭉 걷어.
응. 됐어. 다리 좀 걷었습니다.
우리가 빠져가지고.
저기에 모래사장이 이렇게 있고, 거기 또 물이 있고, 저 모래사장에 또 물이 있고, 뭐 파도 형식으로 이렇게 모래랑 그런 게 생성되네. 미역줄기 같은 것들이 막 떠밀려와 있고, 씨.
갑자기 들어.
물이다. 어?
들어갈 거야?
어, 조금만 들어갔다 오지 뭐. 와, 엄마! 와, 와, 씨!
물 안 차가워?
차가워! 근데 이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는 가뿐히 버티죠. 나 바닷가를 간 지 얼마나 됐는데. 근데 뭔가 좀 더 수심이 깊어지는 것 같다. 난 분명 저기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왜 점점 수심이 깊어지는 것 같지? 오! 수심이 깊어지는 걸 기분 탓일 거야. 아, 그렇지? 와, 씨. 아빠는 일로 거기로 와. 와, 와, 완전 작아. 발에 감각이 없어. 아, 이런 데도 있었어? 아이씨, 괜히 건너왔네.
좀 맛있다.
응. 쟤네들 저기서 조개 캐는 것 같은데. 저기서 조개 캐는 거. 조개 있지 않을까? 홍합 같은 거 붙어있을 것 같은데. 저런 바위에는 홍합 같은 거 무조건 붙어있지. 뭐냐. 녹음마? 느금마? 녹음마?
어떻게 봐?
어, 저기 또 글씨가 있는데, 이거?
어, 써놨다, 글씨.
야, 엄청 크게 써놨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이쪽으로 가서 봐야 된다. 뒤로. 아닌가? 사랑해.
진짜.
사랑해. 문신. 어? 문신 뭐지?
마스크 내려봐.
문신영 사랑해. 문신영 사랑해. 문신영 사랑해라고
강석.
언제 썼어?
뭐 어떻게 찍으라는 얘기야? 이렇게?
응.
응? 아니 이쪽 아니면 이렇게 이쪽?
또 왜 그렇게 찍어? 아유, 너무 내가 작게 나오잖아. 좀 자연스럽게 찍어.
이쪽? 하나, 하나, 둘, 넷. 마스크 내려봐. 하나, 둘, 셋.
<laughs> 어! 저기 그때 우리가 차 타고 봤던 배가
아니야, 다른 데야.
이거 아닐 것 같은데?
뭐?
그게 아니라고, 다른 데라고.
어, 그래?
간, 동혁.
승관 하트, 동영 하트, 효성. 글씨를 많이 써놨네. 글씨를 많이 써놨구만. 아니?
물에 들어가서 좀 씻어가지고 나와. 물려야 돼.
응, 다리? 여기. 그냥 다리 가보자.
앉아가지고 차 한잔 하더라고.
아, 케이크.
갔다가 이렇게 오고.
난,
케이크 먹으면 밥 못 먹는데.
알겠어. 그러면은,
하지만 마셔.
밥 먹고 올까? 또 아까만 마시고.
어? 야, 여기 또 글씨가 있어, 또. 또 글씨가 있어. 사진 찍고 있는 애. 아, 저 사람들이 글씨 찍은 건가? 이거. 뭐야? 저기, 저기.
SOS SOS 서, 서, 어? 서린 하트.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왜 이렇게 많이 써놨대? 바, 바보, 바샤, 엄마 사랑해. 여긴 또 SOS. SOS를 왜 이렇게 많이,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뭡니까? 이건 이거. 오, 뭐 이런 글씨들이 많이 써. 오승이? 오승아? 오승아. 우태율? 써있네요. 글씨를! 엄마! 애들이 글씨, 야, 여긴 뭐냐?
이게 원래 바닷물이 저기까지 차, 저기까지. 응. 일로 와봐, 좀 올라가자.
이 미역줄기 같은 거 뭐야?
됐어.
응?
물에 빠져서 그래.
왜 물이 살아있어?
아, 이게 용암이 흘러가지고 굳은 거야.
응,
현무암.
이런 거.
현무암이라 그래.
알아.
제주도에 현무암이 있지. 아, 추위에서 미끄럽다.
이거 올라가야
현무암은 알아.
아, 그래?
응.
아, 그래? 그래.
어.
얘 다 용암 굳은 거라고?
이거 조심해. 엎어지지.
여기가 뭐 화산이 있어?
제주도가 원래 화산섬이야.
아, 그래? 섬이야? 여기 섬이야? 아니, 근데,
아, 제주도가 섬이지. 제주도 오고 싶었어.
그럼 어디 있어, 화산이?
한라산이.
아, 그래서 많은 거구나.
활화수, 어? 다은, 다운? 다은? 하트. 제주도다. 오늘 제주도 1일차네요. <laughs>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뭐 성 같냐? 이거 다 현무암 아니야, 이거? 현무암 맞지, 이거? 현무암으로 성을 만들어놔. 현무암 조각. 현무암 조각. 다리로 오는 길은 현무암을 건너와야 된다니. 뭔 현무암의 다리야? 현무암의 다리인가? 여기도 현무암의, 뭐 현무암의 다리야? 뭐 하늘섬의 별이야? <laughs> 저기 다리 있다.
바다불이.
엄마 저기 봐봐. <laughs> 엄청 큰 글씨 써있어. 야, 이거 뭐냐. 뭘 그렇게 크게 써놓은 거야. 바다에서 살 게 없었나? 물이 빠져서. 짹짹 짹짹. 이거 하나하나가 다 현무암이라고 이거?
해가지고 생긴 섬이야.
아,
이 화산.
활화산. 옛날에 활화산?
이거.
지금은 휴화산인데 옛날에 활화산. 이것도 현무암이잖아. <laughs> 이것도 돌하르방도 현무암. 살짝 무서운데. 엄마, 엄마, 여기 뭐 현무암의 다리인데 진짜로? 엄마, 여기 진짜로 현무암의 다리야. 여기 진짜 현무암의 다리인데? 여기 벽도 현무암이고 바닥도 현무암이고. 야, 현무암 밭이네.
저기
여기 차라리 여기 현무암 덩어리 하나 있는데. 찍어줘. 빨리. 오케이. 엄마, 내 말이 맞았어. 엄마, 내 말이 맞았어. 엄마, 내.
그게 찍고.
아, 또 이렇게 찍는다. 나와야지.
하나, 둘, 셋, 김치.
마스크 끼고 김치.
머리 봐. <laughs> 다들 머리 봐.
<laughs> 아, 몰라, 그냥 찍어. 여기 현무암의 다리 맞았는데. 바닥도 현무암이지. 아니, 돌아가는 심지어 현무암이야. 현무암, 현무암, 현무암. 그리고 나 현무암을 알 수 있었던 게 마인크래프트 덕분이야.
야, 너 일로 와. 쳐다봐, 쳐다봐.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네. 야, 마스크 내려야지.
근데 코는 왜 만지라 그랬어?
코만지면 아들 낳는다는 아들 낳는다는 너는 내 곁을 가져가라.
<laughs> 코 맞으면 아들 난다는.
아빠 어디 갔냐?
다 미신 아니야?
체리가 안 보일 거야.
그거 미신 아니야?
아유, 나중에 결과물은 어떨까요?
나중에 과연 진짜 아들을 낳으면 현실인 걸로. 딸을 낳을 수도 있고 아들을 낳을 수도 있지.
왜 나?
넌 여기 올라가 봐. 내가 찍어줄게. 거기.
그래?
마스크 내리고.
오케이.
올라가.
조심해.
여기 올라가서, 여기 아빠 잡아.
뚠뚠.
이렇게. 야, 못 올라가, 이제. 야, 야, 어디가? 야, 야, 거기서. 어. 딱 이렇게 올려가서, 다리. 그래, 그래. 그래. 어.
아니, 무서운 게 아니, 안 그래도 무서운 게 더 무서운 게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
뭐야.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가지고 막 뒤로 날아갈 것 같아.
날아갈 것 같지?
아무튼 여긴 현무암의 다리였어.
한 번 더 서봐. 안 만지고 찍는 건데, 진짜.
그래.
야, 파도 세다, 오늘.